그 섬에 산다고 하던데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신인지 요괴인지 그게 바로
후레루.
점심 먹을까? 짐 정리도 거의 끝났는데.
역시 아키. 뭐 먹을래, 유타?
섬을 떠난 후 도쿄에서 살고 있는 우리 세 명과 한 생물.
욕실에 털이 많은 이상한 생물이 있어!
그 신기한 생명체 후레루는 닿기만 해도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있는
맞아!
그거야.
특별한 힘이 있다.
후레루 때문에 속마음을 다 들킨다니까.
지난번엔 고마웠어.
아이, 뭔데? 말로 하라고, 말로!
굳이 얘기하기 귀찮은데 편하고 좋잖아. 이건 뭐지?
뭐라도 들렸어?
아무것도?
후레루 덕분에 우린 친구가 된 거라고.
그래서 진짜 친구 맞아?
난 너희랑 입장이 달라!
거절하면 상처 줄까봐.
진짜 최악이야.
너희 둘이서 날 비웃었겠지?
마음이 더러운 감정으로 가득 차서 넘쳐버릴 것 같아.
도대체 뭐야 이게?
갈 수밖에 없잖아!
아직 하고 싶은 말을 못했어. 도와줘! 그때 손을 내밀었어야 했는데. 앞으로도 함께 지내고 싶어. 그러니까 후레루!